아, 안녕하십니까, 목사님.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 이렇게 또 뵙게 되니까 또 영광이네요.
네, 반갑습니다.
예. 요새 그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좀 시국이 이런데 어떻게 지내고 계시나요?
네, 사회적 거리를 두고 이렇게.
아, 예. 마스크 끼고 올까요? 마스크.
<laughs> 네, 네.
<laughs> 네. 사실 제가 하베스트가 무슨 뜻인지 몰라가지고 하베스트의 의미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일단 뭐 영어로 얘기하는 것처럼 harvest가 추수하는 거잖아요.
네. 네.
영적인, 저희는 이제 영적인 의미를 부여해서 영혼들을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추수해서 하나님께 올려드린다. 또 한 가지는 우리 추석이 그 가장 이렇게 농사에 어떻게 보면 추수를 해서 하는 시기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이제 하비스트라는 이름을 추석 때 붙여서 좀 풍성한 느낌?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잔치를 벌리고 좀 같이 바베큐 또 구워도 먹고 그래서 일종의 축제? 예, 하나님 앞에서 축제를 한다. 그래서 이제 하비스트란 이름을 그런 두 가지 의미를 같이 부여해서 썼어요.
그러면 하베스트는 이렇게 언제부터 이렇게 시작하게 된 건가요?
하비스트란 이름을 쓴 건 2012년부터 썼어요. 이 이주민 수련회 자체는 2007년부터 시작을 했어요.
아.
근데 그때 당시에는 이제 서빙고 온누리교회에서 한 100여 명 모여서 했는데 양지, 용인 쪽에 양지에 저희가 선교훈련센터가 세워지면서 거기서도 이제 할 수 있게 된 거예요.
네.
그래서 2012년부터는 양지로 가서 아예 하비스트란 이름을 가지고 이렇게 큰 집회, 한 500, 600명이 모이는 집회가 됐죠.
여기 오면서 굉장히 두드러진 게 있는데 여기 이 표지에 보이는 이 up들이 굉장히 눈에 보이더라고요.
네.
이 up이 뭔가 하베스트랑 관련이 있나요?
아, 네. 이게 하비스트 최근 몇 년간 저희가 Up 시리즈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뭐 Raise Up, 뭐 Build Up, Up자를 붙여서 지금 올해까지 하면 6번째 Up 시리즈로 진행을 하고 있어요.
아, 좀 사골처럼 생겼네.
네, 우려먹고 있어요. 다운보다는 나을 것 같아가지고 <laughs> 다운 시키면 안 된다, up 시키자.
<laughs> 아, 예. 야, 예. 굉장히 진하게 나왔네요.
<laughs> 네.
예. 요번에 이제 2020년 기획을 아까 이제 제가 들으면서 이번 시리즈는 이제 Fly Up이라고 제가 들었는데 Fly Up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나요?
네. 네, 네.
이번 Up 시리즈 중에.
물론 이제 fly up은 비행기 타고 올라가는 거죠. Fly up.
올라가는 상승의 느낌.
네, 올라가는 상승의 느낌이죠. Up은 무조건 상승이죠. 우리 이곳에 와 있는 외국인 우리 친구들은 다 비행기 타고 한국에 왔잖아요.
아, 네.
배 타고 온 사람 아무도 없어요.
그렇죠. 뭐 밀항.
<laughs> 배 타고 온 사람 밀항은 없어요.
<laughs>
다 비행기 타고 <laughs> 이미 비행기 타본 사람들이기 때문에 up을 잡은 이유는 이 친구들이 한국에 뭐 오래 살진 않아요.
예.
왜냐면 몇 년 일하고 또 떠나요. 또 비행기 타고 다른 나라로 가요. 돈 벌러.
또 어떤 친구들은 예를 들어서 여기서 일하다가 일본에 가는 친구도 있고, 뭐 중동에 가는 사람도 있고, 호주에 가는 사람도 있고. 그런데 저희가 마음에 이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 우리 외국인 친구들이 선교적인 마음, 선교사의 마음으로 다른 나라 갔으면 좋겠다. 물론 자기 나라로 돌아가는 사람도 있지만 또 돈 벌러 다니는데, 돈 벌러 가는 게 아니라 복음을 들고 의미 있는 삶, 하나님의 사랑을 전파하는 삶. 그래서 좀 Fly Up이라는 주제로 우리 형제들에게 선교적인 도전을 하고 싶어서 이런 단어를 붙였습니다.
이제 또 이제 질문인데, 제가 아까 이제 목사님이 이제 다른 그 교역자분들이랑 이렇게 그 하비스트 기획 가지고 말씀하시는 걸 보니까 그 목사님만 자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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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원래 회의 스타일이 원래 좀 그러신지.
아, 그게, 그런 건 아니고요. 제가, 독재는 아니고요. 오늘은 이제 첫 회의다 보니까 이제 제가 아이디어를 던져야지 다른 분들도 그걸 가지고 이제 2주 동안 또 고민을 해서 다음 주에는 이제 제가 얘기를 많이 안 하고요.
<laughs> 아, 오늘, 아, 네.
다른 분들이 얘기를 많이 하실 거예요. 그래서 민주적이라면 제가 일을 이렇게 주는 거죠.
민주적이군요.
<laughs> 2주 동안 고민해와! <laughs> 오늘은 처음 회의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제가 좀 많이 얘기를 했습니다.
<laughs> 아, 네, 오늘 이렇게 인터뷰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또 이제 저희가 계속 만날 일이 많으니까요.
오늘 선을 넘는 질문은 안 하신 것 같아요.
네, 손 아까 넘었거든요.
아, 그래요?
<laughs> 아무튼 인터뷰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